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저마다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에 비길 수 있을 것이다. 그 가운데 다섯은 어리석고 다섯은 슬기로웠다. 어리석은 처녀들은 등은 가지고 있었지만 기름은 가지고 있지 않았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등과 함께 기름도 그릇에 담아 가지고 있었다. 신랑이 늦어지자 처녀들은 모두 졸다가 잠이 들었다. 그런데 한밤중에 외치는 소리가 났다. 신랑이 온다. 신랑을 맞으러 나가라. 그러자 처녀들이 모두 일어나 저마다 등을 챙기는데, 어리석은 처녀들이 슬기로운 처녀들에게 우리 등이 꺼져가니 너희의 기름을 나누어 다오 하고 청하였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안 된다. 우리도 너희도 모자랄 터이니 차라리 상인들에게 가서 사라 하고 대답하였다. 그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왔다. 준비하고 있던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혔다. 나중에 나머지 처녀들이 와서 주인님, 주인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고 청하였지만 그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니 깨어 있어라. 너희가 그날과 그 시간을 모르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수님,
참 예수님.
어느덧 11월이 되었고 또 위령성월을 맞이해서 또 살고 있게 됩니다. 사실은 교회 달력으로는 11월이 마지막 달입니다. 그죠? 12월 되면 대림 시기가 시작이 되고 교회 달력으로는 새로운 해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교회 달력으로는 마지막 그 2023년에 마지막 달을 살면서 그 마지막 달을 위령성월로 보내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위령성월 특히 우리가 사는 까닭은 우리의 기도를 필요로 하고 우리의 기도를 원하고 있는 분들을 특별히 기억하면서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시간이 위령성월이죠.
우리가 이제 죽으면 천국과 지옥도 있겠지만 그건 영원히 결정된 시간이고, 하지만 우리가 천사처럼 살 수 없었다라고 한다면 우리 믿음대로 연옥으로 갈 것이고, 거기에서는 결국 자기 스스로 자기를 구원하지 못하기 때문에 연단을 받게 될 것이고, 하지만 그때 누군가가 기도를 해주게 되면 그 연옥에서의 또 보속 기간이 더 짧게 끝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 교회의 믿음이기도 하죠. 어렸을 때 수녀님께서 그때 교리 때 하셨던 것처럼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게 되면 연옥에서 그 부자와 라자로 이야기처럼 이렇게 한 방울에 시원한 물이 떨어진다, 그 영혼에게 떨어진다라고 해서 우리가 기도를 자꾸 하면 할수록 그 영혼은 그런 불타는 연단 속에서도 시원한 생명의 물을 마실 수 있게 된다라고 들었었는데, 그런 시간들을 1년 동안 내가 기억하지 못하고 살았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위령 성월에 우리의 기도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분들을 기억하면서 기도를 또 해 주시는 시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11월 8일까지, 아니 11월 8일까지 전대사의 기간을 두고 그때 교회가 정한 대로 묘지 참배와 교회가 정한 기도를 하게 되면 그 기도의 그 보상을 우리가 원하는 영혼에게 전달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우리가 기억하는 영혼이 있다라고 한다면 내 지금 현재의 내 시간을 들여서 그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특별히 기도하는 그런 시간도 가져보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몇 년 전에 할로윈 때 이태원에서 참사가 나기도 했었고, 지금 할로윈은 무슨 귀신 복장을 하고 이렇게 하는 축제처럼 바뀌었지만, 원래 할로윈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성인의 대축일, 즉 우리가 11월 1일에 지내는 할로우가 앵글로 색슨족의 그 단어로는 성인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성인의 날, 우리 교회가 믿기로는 모든 성인의 날 대축일 미사 때부터 위령의 날 미사 하루 동안 천국의 문이 열리게 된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바싹 바짝 기도를 하게 되면 그 기도를 듣는 영혼이 그때 열려있는 천국의 문으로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교회의 믿음이었고, 그래서 옛날에 교회에서는 이 할로윈 기간이 되면 모든 성인의 날 대축일 미사가 끝나게 되면 그날 밤에 집집마다 이렇게 다니면서 손에 초를 들고 노크를 하고 그 주인이 나오면 누구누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하면 그 집주인이 아, 그럼 내가 누구누구를 위해서 기도해 주겠다라는 답을 들으면 다음 집으로 가서 또 노크를 하고 자기 기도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그런 기도를 부탁하던 전통이 교회에 있었었고, 그런데 이것이 이제 미국으로 넘어가면서 어떻게 변했습니까? 애기들이 귀신 복장을 하고 집집마다 다니면서 사탕 주세요라는 그런 희한한 모습으로 변하긴 했지만 할로윈의 전통은 결국은 서로 간의 기도를 이렇게 돌아가면서 청하던 그런 전통이 할로윈의 그 본래 모습이었다. 사실 그렇게까지도 나의 기도로도 부족하고 다른 사람의 기도의 힘을 빌려서라도 그분들을 하늘나라로 이렇게 보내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근본적인 우리 인간들의 두려움과 연관되어 있죠. 우리 인간들이 가진 근본적인 두려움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죽음, 고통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지만 우리 인간들의 가장 근본적인 두려움은 잊혀진다는 겁니다. 그 아무도 나를 기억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인간의 근본적인 두려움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죽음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내가 죽으면 아무도 나를 기억하지 않게 될 것 같다라는 두려움. 내가 이 세상에 살다 갔다라는 것을 아무도 기억해 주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 두려움. 잊혀져 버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죽으면 대리석에다 자기 이름을 새겨서 탁 묘지 앞에다 놔두죠. 잊어버리지 말라고. 또 어떤 사람은 동상을 만들어서 탁 길거리에다 세워둡니다. 잊혀지지 않기 위해서. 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비바람 맞으면 다 사라져버리고, 어떤 사람도 잊혀지기 싫으니까 뭘 하냐면 책을 쓰기도 하고, 그러죠? 제사를 만들죠. 그래서 자식들에게 적어도 1년에 한 번은 기억해라 라고 그렇게 하는, 그 잊혀지지 않기 위해서 정말 많은 방법을 동원해서 그런 두려움을 이겨내려고 하고 있는 것, 그것이 우리 인간의 현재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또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누군가에게 잊혀지지 않기 위해서 대리석에다 이름을 새기고 청동으로 동상을 만들고 자기 이름으로 책을 쓰고 자기 제사를 만들고 해도 시간이 지나면 다 잊혀져 버리게 되어 있다. 그럼 잊혀지지 않기 위해서 가장 확실한 방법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다른 사람의 마음에 새겨두는 것, 그것이 그 사람이 잊혀지지 않는 가장 훌륭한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면 이순신 장군 압니까 모릅니까? 다 알죠.
이태석 신부님 압니까? 모릅니까? 아, 몰라요? 다 알죠. 김수환 추기경님이 누군지 압니까? 알죠. 그분들은 여러분에게 어떤 직접적인 은혜를 베푼 건 아니지만 여러분 마음에 당신의 이름을 새겼고, 그렇기 때문에 이 이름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고 전달되어 간다. 결국 우리가 정말 잊혀진다라는 두려움, 그걸 벗어나기 위해서 대리석에다 이름을 새기고 책을 쓰고 동상을 만들 것이 아니라 훌륭한 모범이나 훌륭한 일을 통해서 다른 사람 마음에 새겨두게 되면 그것이 오히려 더 잊혀지지 않는 가장 훌륭한 방법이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복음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슬기로운 처녀와 어리석은 처녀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 있는 해석이 두 가지가 할 수 있죠. 슬기로운 처녀나 어리석은 처녀나 모두 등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슬기로운 처녀는 기름을 가지고 있었고 어리석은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뒷부분에서 예수님께서 깨어 있어라 라고 하셨지만 사실은 이 10명의 처녀 모두 졸다가 잠이 들었죠. 깨어 있어라고 했는데 슬기로운 처녀들은 깨어 있었던 것이 아니라 다 잤어요. 성경에서 잠을 잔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라겠습니까? 죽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야이로 회당장 딸을 보면서 다른 사람은 죽었다고 장례를 준비할 때 예수님께서는 잠이 들었다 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셨던 것처럼 성경에서는 잠이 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 죽음을 의미합니다. 즉 이 10명의 처녀는 죽었습니다. 그런데 5명의 처녀는 기름이 있었다. 즉 등이 의미하는 것은 믿음이죠. 이 10명의 처녀는 모두 신랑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슬기로운 처녀의 등잔에 있던 기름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그 믿음에 따른 행실이죠. 그러니까 자기는 믿었어요. 그리고 그 믿음에 따른 실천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슬기로운 처녀였었고, 어리석은 처녀는 뭐예요? 믿기만 했지 아무런 변화나 어떤 삶의 어떤 모습도 결코 하느님의 자녀다운 그리스도의 신자다운 실천을 보여주지는 못했다. 빈 등잔만 있고 그 안을 채우는 실천은 전혀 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문 밖으로 쫓겨나게 되었다. 그렇게 설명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이제 근본적인 오늘 복음의 비유 말씀의 해석이죠. 하지만 위령성월, 위령의 날, 오늘 이 복음이 선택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다라고 제가 그랬죠. 똑같습니다. 10명의 처녀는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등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죽었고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위령의 날 기름에 대한 해석은 조금 달리할 수 있죠. 이 기름을 실천으로 볼 것이냐 실행으로 볼 것이냐도 있지만, 위령의 날 이 복음이 선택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 기름이 의미하는 말은 뭐냐면, 나를 위해서 그 내가 잠든 뒤에도 불을 켜줄, 즉 기도해줄 사람을 너희들은 가지고 있느냐. 너희들이 연옥에 있을 때 너희들 등잔에 불을 밝혀줄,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해줄 사람을 너희들은 미리 준비해두고 있느냐. 즉 어리석은 처녀 5명은 믿음이 있었어요. 근데 자기 혼자 다니고 끝났어요. 그래서 내가 잠이 들고 나서 나중에 깼을 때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사람이 한 명도 없었죠. 슬기로운 처녀는 미리 기름을 준비해 뒀어요. 그래서 잠들었다가 죽었다가 깼을 때 그런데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기름이 기도가 있었고, 그래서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위령의 날 기름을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하게 되면 오늘 우리가 다시 생각해 봐야 될 것은 그거죠. 잊혀진다라고 하는 것을 이기는 가장 좋은 훌륭한 방법은 다른 사람 마음에 새기는 것이고, 다른 사람 마음에 내 이름을 새기면 그 사람은 나중에 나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겠어요? 안 해주겠어요? 해주겠죠. 즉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기름, 기도해 줄 사람을 미리 준비했느냐, 그걸 한번 곰곰이 되새겨볼 필요가 있겠다. 여러분들이 지금 죽으면 여러분들을 위해서 위령미사라도 드려주고 묘지 참배라도 해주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연도라도 바쳐주고 그 기도를 해줄 사람이 있어요? 있어? 있으면 기름이 준비된 사람이고, 없어요. 그냥 나 죽으면 땡이에요. 그러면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사람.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볼 거. 그럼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아까 자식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마련할 수 있는 기름이 뭐예요? 여러분 자녀예요. 제일 가깝죠. 적어도 그래도 1년에 한 번은 기도를 해줄 거 아니야. 제사 때라도. 그죠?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준비할 수 있는 기름은 뭐예요? 어? 옆에 있는 사람이라니까.
멀리 가서 찾지 마. 여러분들이 맨날 같이 술 먹고 밥 먹는 저 회사 사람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것 같아요? 아니요. 연도라도 해줄 사람 누구예요? 그죠? 같은 공동체, 같은 믿음을 가지고 같은 구역, 같은 반, 같은 레지오, 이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어요. 이 기름을 과연 여러분들은 준비를 하고 있는가? 여러분들이 저는 기름 준비 안 해도 돼요. 그런 사람은 바로 천국으로 갈 자신이 있는 사람은 기름을 준비 안 해도 돼요. 나는 죽자마자 바로 하느님 나라로 갈 수 있다. 이런 사람은 기름을 준비를 안 해도 되는데 그런 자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을걸요? 저도 없는데 여러분들이라고 있을까? 그러니까 부지런히 지금 기름을 마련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 실제로 이제 저하고 친한 수녀님이 계신데 제가 동갑이었고 그랬는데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 수녀님을 할머니가 키웠어요. 부모님이 바쁘고 돌아가시고 해가지고 그냥 할머니가 돌아가시니까 너무 친했고 그래서 정말 그 기도를 열심히 했어요. 정말로 100일 넘게 계속해서 밤이면 밤마다 <laughs> 기도를 했는데 꿈에 그 할머니가 하얀 소복을 입고 나와가지고 그러셨대요. 이제 기도 그만해도 된다. 그런 답을 들었다고 저한테 감탄하면서 감동스럽게 전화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렇게 열심히 기도를 해줄 사람이 있으니까 기름이 마련돼서 그분은 하늘나라에 갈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위령의 날, 위령성월, 우리가 특별히 다른 분들을 위해서 기억해서 잊혀지지 않게 붙들어주고 있고 기도를 해주고 있다라고 한다면 나는 똑같이 나중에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사람을 내가 마련해 놓고 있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위령의 날 한번 곰곰이 또 묵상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